안녕하세요. 오산튜브입니다. 한국 시간 5일 새벽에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리버풀과 애스턴빌라의 경기가 버밍엄 빌라파크에서 있었습니다. 리버풀은 이미 경기 시작 전부터 어깨 부상으로 주전 골키퍼인 알리송이 빠진 불안감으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주전 골키퍼 대신 장갑을 낀 아드리안의 패스미스로 전반 4분 만에 선제골을 내주면서 리버풀은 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클롭 감독의 시그니처 전술인 게겐프레싱 전술은 이날 통하지 않았고 이렇게 전반에만 4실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미 전반전에서 분위기를 넘어간 상황에서 후반전부터 미나미노를 투입했습니다. 미나미노의 장점인 시야와 패스를 통해 전방의 피르미누, 조타, 살라에게 연계 플레이를 기대한 것 같았지만 후반 10분에는 리버풀의 5번째 실점, 21분과 30분에는 6번째 실점과 7번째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리버풀은 충격적인 7실점 참패를 겪고 말았습니다. 미나미노는 저번 경기처럼 골대를 강타하지도 못했고 딱히 인상적인 장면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어떻게든 팀을 패배에서 구해내려고 노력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일본 언론도 충격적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리버풀 57년 만에 7실점 대패, 미나미노 악몽의 45분, 미나미노 충격적인 패배에도 어느 정도의 평가, 약간의 에너지는 가져왔다. 미나미노 후반 시작부터 출전, 리버풀 7실점 대패. 일본 네티즌들 역시 미나미노가 투입되고 공격이 활성화되었다? 솔직히 이상하다. 미나미노가 공을 원할 때 공을 가지지 못하는 건 역시 결과가 없어서다. 골이라는 결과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미나미노를 옹호할 생각은 없지만 아무튼 여기서 뒤집으면 영웅이겠지만 그는 그렇지 않다. 미나미노는 톱리그, 아니 톱클럽에서는 무리야. 미나미노는 이제 무리라고 생각한다. 위기 타개? 거기까진 기대도 안 한다. <laughs> 미나미노가 합격점? <laughs> 또 다음 경기에 사용해. 그럼 또 질걸? 같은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의 다음 경기는 개막 후 4연승의 에버튼과의 경기인데요. 미나미노 선수가 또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